3주 연속 캠핑장 가는 길. 왜 비가 오냐고.
지금
와, 진짜 많다.
아 이게 붓기만 그지 그렇게 안 많아요.
낮에 의자 좀.
첫 칸부터 해서.
아, 계, 계, 계급사회구나.
난 여기 천민.
대박. 오.
엄청 좋아해.
하늘, 하늘 봐, 하늘 봐.
하늘이 보여.
와, 이거 너무 좋아.
이게 뭐야? 오.
잘 샀다. 뭐야? 왜?
이거 밑에 뭐 이렇게 끈 두는 거래요?
어 소풍 온 거 같다.
그러게.
좋아.
무엇보다 비가 안 와서 너무
그러니까.
그러게.
진짜 다행이다.
자, 다들 버터 못 본 척하고 드세요. 사간지 뭔지 아무도 모를 거예요. 그러니까. 아무도 도마 안 챙겨왔어.
그럼 타프를 여기다 쳐야겠다. 자, 길게 잡고 이렇게 해서 돌려.
얘, 얘, 얘가 좀 더 많이 와야 돼.
아, 더 많이?
응, 그치, 그치. 그래야 돌, 돌려서 가야 돼.
이렇게? 아, 돌릴 여유가 있으니까 돌려서 여기 엄지손가락 끼고
안 껴도
아니, 안 껴도 되고.
아니, 요 사이로 넣는 거잖아.
어, 그치, 그치. 어, 그렇게 하면 더 편하지.
더 쉽네.
어, 이렇게 해서 이게 고리에 걸리는구나, 이렇게.
고리 이렇게 해서.
어, 오케이.
그러니까 이 고리가 풀리더라도 얘가 이렇게 묶여져 있으니까 안 빠져, 웬만해서.
음, 한번
와, 짱이다.
하고 여기다가 이거 짐을 놓을까?
아, 저 계속 앉아 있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. 형님 술 있으세요?
네, 나는 조금.
따뜻해. 와, 이거 되게 귀엽다. 이렇게 하나씩 걸어놨어.
걸리지 말라. 여기 다 걸어놨어.
이게 이제 그림이 이렇게
아 뜨거 뜨거.
숯불갈비 그 맛집 막 아저씨들 있잖아 맨날 이거 이렇게
이제 안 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음.
진짜 최고야 최고.
음.
온도에 민감한데.
고기 굽느라 수고하셨습니다.
걔는 6일 동안 한 거랬나?
오케이.
6개월, 6개월, 3개월, 6개월.
아, 3개월 6개월.
설마 이게 끝이라고?
아니요 아니요 저거
이제 두 덩어리밖에 안 남았어요. 두 개, 두 개는 종이가 있으니까.
최대 밝히여가지고 만기와
쓰레기통 버리고 올까요?
만기 천천히 드세요.
왜 장작이 세
아니 그러니까 이게 배 때문에 자 그래
네.
어, 둘 다 좋대.
뭐, 아, 진짜 가족 다음이어서.
아 힘들어 힘들어.
어우.
그냥 아래다
살라미랑 한번 먹어볼까?
얘네 아까 불 봐봐 너무 이쁘
비 안 와서 좋네.
맞아.
그러니까.
비나. 근데 얘가 사람을 좋아하나 봐.
폴짝 올라오는 느낌 나죠? 다리 위로.
어, 딱, 딱, 어.
막걸리 있는데 막걸리?
와.
어, 더듬이를 막 움직여.
문승아 막걸리 먹을래?
어. 아. 그러게.
그러니까.
왜 일로 왔니?
전혀 생각 못했네.
저, 저 끊을게요.
어, 누나 멋있던데?
왜 일로 왔어?
어!
들어왔어.
어디, 어디?
저 밑에 구워지고 있어, 구워지고 있어.
아.
아 진짜로?
아!
너무 예쁘다. 와 대박 캠프파이어 하는 것 같아. 이제 촛불 촛불로 해서 진실 게임 한번
와.
촛불 전달 이렇게 해가지고.
하고.
야.
롤링페이퍼.
종이컵에 종이컵에 끼워가지고.
어.
이 노래 그거 틀어야 돼. 내가 살아가는 동안.
와 진짜 불 잘 타.
야.
엄청나다.
이게 좀 더 타면 진짜 커질 것 같아.
와, 씨.
와. 이제 돌아가면서 하나씩 빼는 거야, 이제.
제가 제가
어, 위로 올라오는 거 봐, 불 봐.
대박.
우와.
대박. 세, 세로로 해봐, 세로로.
아, 예.
아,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.
디렉팅 장난 아닌데.
저는 예전부터 별로 무서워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뭐 바퀴벌레 나오면 바퀴벌레도 잡을 수 있고.
아니 와 왜 안 먹?
약간 여기 타고 있는 나무 쪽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오늘 여기 위를 보니까 되게
저도.
와.
재밌다.
완전 고스트인데? 이것 봐.
와 진짜 숯이다 숯.
뭐 옆에 붙어 있나 보다. 아 여기?
와.
야 새빨간 숯 숯이다 진짜.
너무 예쁘다.
우와.
우와.
형 글, 글씨 써주세요 이걸로.
왜 이러지?
됐다.
우와.
됐다.
다 얼었거든.
사이드. 어, 탄내난다. 진짜.
일단 꺼내요.
여기 그냥 뭐 고기 구워 먹던가.
나누면 되, 되, 되겠죠?
뭐 하는 조요?
계란 계란 굽는 그러게. 양심이. 그 물, 물 마실 때 특이한 포즈로 마시면은 그 명절에 전 부치던 실력 나오나요?
우와 우와 우와.
와. 오,
와 맛있겠다.
캠핑에서 토스트는 진짜.
어 여기 있다.
이걸로 뒤집어.
우와.
지금 약간 상원님 이거 노리고 계속 계신 것 같아요.
아니야 아니야.
줄 서 있는 개념이야. 어, 바로.
아.
하고 오세요. 네, 얼른 오세요. 그러게.
커피를 어떻게 끓여요?
우리 주문한 기분이에요.
주문하신 토스트 나왔습니다.
목선이 돌려야 돼.
어 돌려야 돼.
어 이게
이게 너무 물이 좀 잠깐 쉬었다가.
뭔가 아바타가 된
감동.
아 좋다.
정답일 수밖에 없는 거네.
이거 먹고 별론데요? 뭐 이럴 순 없잖아.
살짝 먹어보고.
좋더라고 이런 거. 믹스도 좋아하는데.
에스프레소 머신 있었어가지고.
근데 그러면 왜 그거 안 드셨어요?
이제 집에 갑니다.
또, 또 하네. 저기 재활용하러.
진짜 예쁘다. 하늘색이야.
있네요?
나름의 분수쇼네. 우와.
여기다 넣어가지고. 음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